바닷속에 숨어있는 외국 잠수함을 상대로 작전을 개시하십시오. 한 팀은 airlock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서 잠수함을 무력화하고 다른 팀은 하늘에서 비행기를 타고 적 요원들을 막아내야 합니다. 자, 비행기 탈 사람 아빌로 김박사. 오케이.
저요. 어?
<laughs> 갑니다.
오케이.
예.
잠수함이다.
프라이어, 이글, 에어로넛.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항공점퍼 멋있네.
간다.
간다.
좀 더 보자.
<laughs> 좀 더 보자.
간지다.
그거 하자. <laughs> 그 마스크 귀엽다.
이거 펜싱 그거 아님? 구경이 끼고 있는 거?
<laughs>
<laughs>
이거
아, 대충 아무거나 해줘. 아, 참.
아, 무슨 옷을 이렇게 오래 걸려. 오케이.
펜싱 선수로 간다.
네. <laughs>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항공 지원팀.
포기하지 마라.
열. 좋아, 이 작전이 끝나고 난 고향으로 돌아갈 거야.
Yes.
사망 flag다.
<laughs>
아, 왜 돌아가야 되네 우리?
공중팀이 엄호하는 동안 잠수팀은 코드명 보그단의 잠수함으로 가도록 해. 그 후 거기에 탄 우리 정보원을 만나고 클리포드를 잠수함의 시스템에 업로드하고 형님들이 알아서 한대. 오케이.
행님들.
아까 우리가 스트롬버, 와! 비행기다.
우리가 그거 타야 돼 지금.
와, 개멋있는데? 야, 비행기 멋있다. 우리 먼저 출발할게.
네.
아니야, 같이 타야 돼. 아, 다른 거구나.
나왔다.
오케이, 운전해.
가자. 가자, 뒤에 타.
저희 들어갑니다.
예.
수고하시고요.
간다.
저희 들어가요. <laughs> 안돼!
간다. 변신.
변신!
<laughs>
여기는 공정팀.
여기는 공정팀.
<laughs>
정답 VZ 특공대.
어? <laughs> 자동비행 작동!
운전 필요 없나 봐.
우와!
우와. 와, 이거 누가 조종해 이거?
몰라.
그거 자동비행이야 지금?
이거 AI가
네.
오. 목표물 사라졌다.
움직이진 않잖아.
오!
오!
우와! 가능? 진짜? 우와.
우와.
헐.
개부럽다. 잠수함도 보고.
<laughs>
<laughs> 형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우리 잠입한다.
오케이, 오케이.
출발할게.
오케이, 자동 비행 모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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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저씨, 그거 너무 너무 흥분한 거 아닙니까?
아유.
저기요, 님
어벤져가 좀 두들겨 맞는데? 어떻게 된 거죠?
간지는 피스톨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맞는다고? 아닌데? 안 맞고 있는데?
자, 잠수함 구경 좀 합시다.
한 대 맞았어.
신기하게 생겼네. 와.
아!
와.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
나 약간 옛날 게임 중에 버추얼 캅 하는 느낌이네. 존나 그냥 가만히 마우스만.
<laughs>
여기는 항상, 그치, 관문하면은 저런 거 붙어 있어야지.
오, 오, 오,
뚝배기.
오,
오!
오,
<laughs>
또 맞았어.
오, 카모차.
캔모차!
개맞, 개맞.
여기는 PX다, PX.
어? 오,
오.
오, 방금 팩스병 죽인 거네 우리.
<laughs> 안 되는데.
<laughs> 개불쌍해.
끝나고 냉동 한다고 해야 되는데.
말년이었.
그러니까 <laughs> 라면에 냉동 하나 먹어야 되는데.
뚝배기! 뚝배기!
박사 고래님 일로 와보십시오.
아, 예, 어떤 친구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이 녀석은 어떡할까요?
어디요? 아니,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laughs> 아이고. 탈모 빔?
영창 간 것 같은데요?
아, 영자. <laughs> 러시아인인가 보다, 러시아인. 러시아인인데 귀화했나봐, 미국인으로.
뭐야 얘.
어,
오, 얘 다른 헬기로 나온다.
자, 일단 우리 올라갑시다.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요?
저걸 세비지라고 하나? 아니네.
세비지가 오네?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죠?
그래서 올라가는 길이, 아, 여기 있다, 있다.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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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세비지 온다, 세비지.
안 돼!
어디로 간 거야? 뭐야, 어디로 간 거예요?
저 왔어요. 정보 타입을 사진을 찍으래. 오케이.
자동비행 개꿀이다.
촬영.
세워놓고 그냥 뭐 이러고 있으면 끝이네.
거의 시즈 탱크야 지금 우리.
연결.
그러니까.
저희 이제 거의 끝나가요.
아, 빨리 빨리 하야끄 하야끄.
저희 거의 끝나갑니다.
러시아,
오케이.
예!
어?
어?
Wait, can we calm down for just
아, 그 친구다.
뭐야 자식아.
야, 혼자 영창에서 벗어났어.
Look, you look very much like you have wrong end of shit. You've got stuck in the stick.
뭘.
You're up creek with battle of crap.
개소리야.
Look, how you say it? I'm here to
나 지금 거의 유시진 대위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그럼 살려요.
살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살려요? <laughs>
But stop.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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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
야, 뭔가 비밀이 있나 본데?
Sure, I would like to destroy America, control Russia, and destroy fabric of civilization as we know it. But these are all dreams.
아, 우리 존나 심심해.
I am here to help solve real problems.
뭐야?
You are real problem.
좋아.
You're doing dirty work for Avon Quartz and his machine Cliffy. Oh, cigarette.
<laughs>
Listen, think about it. If you let insecure little egomaniac play God, fake human brain he builds will be brain of insecure.
뭔 소리야?
뭐 안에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음성만 들으면 뭔 소린지 모르겠어.
방금 야한 소리 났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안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엄청난 비밀이 지금 밝혀지고 있어.
헐, 오픈했나 보다.
아, 비밀은 아니고.
And him and Quartz want us to kill each other. I don't believe a word of it. Well, how did I make this up?
아, 헬기 계속 오네.
이 사람이 보그단이구나. 설마 잠수함 터트리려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그냥? 통째로? 뭐야? 아, 이거 제가 나쁜 애가 맞네. 헐.
헐.
야, AI가 와!
야, 이 개새끼야!
와! 하지마 이 개새끼야!
<laughs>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야, 진짜 리얼로다가?
보그단 너는?
와, 이렇게 됐어?
아, 개궁금하네. 아이씨.
야, 이거 야, 배신당했어.
어떻게 된 거야?
배신. 야, 째껴!
아!
아!
어벤져 타래.
야, 째껴! 야, 저거 터져, 저거 터져! 잠수함 터져!
잠깐만, 잠깐만.
슈발! 아!
아!
도와줘!
야, 벨도야, 네가 조종해. 내가 이제 잡을게.
오케이.
야, 터졌다, 터졌다. 터지는 소리 났다. 터지는 소리.
뭐야?
오!
터지네, 터지네, 터지네.
잡아, 잡아, 잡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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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터진다, 터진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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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터졌다. 잠수함 터졌다.
개멋있어.
어이, 잠수팀.
야, 조졌다. 이제 사이보그랑 싸운대. <laughs>
아이보그?
응?
사이보그랑 싸운대. 어떡할 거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은 야야야, 그냥 해변으로 가, 해변으로.
어? 해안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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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안가로.
야, 우리 배신당한겨 지금.
와.
아니?
제기랄. 이거 왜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지 않아?
야, 니네 빨리 아이폰에는 C 다 꺼.
잡아야 돼.
배신당할 수도 있어.
<laughs> 시리야?
오리발 신고 개빨리 뛴다.
<laughs>
호토토토 호토토토토 호토토토토.
탔어?
얍.
이 소리가 이해가 안 된다고? 이렇게 쉬운데? 그냥 AI 과학자하고 이제 손잡았고 AI 과학자 말 믿고 이제 이지랄 하고 있었는데 AI 과학자가 우리 배신한겨.
이런 캬.
아니 지금 어벤져에서 팀원과 재집결하라는데.
뭐야?
대결 했잖아.
했잖아.
기다려봐. 나도 그럼 그쪽으로 갈게.
오케이.
어?
뭐지?
왔다.
야, 나 아직 거기 나 안 탔어. 야, 벨로야!
어?
어? 무슨 일인데?
뭔 소리야?
야, 설마 이거 설마 자동 비행했어?
나 안 탔어, 거기.
야, 이거 뜨고 있잖아 하늘에!
예. <laughs> 아니 왜 내렸어?
야, 내 앞에 저기 있어! 내 앞에 저기 있어!
빨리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야, 기막 죽으면 너한테 죽어?
잡아, 잡아, 잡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빨리, 빨리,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쏴, 쏴, 사격 중, 사격 허가한다.
오케이, 오케이, 격파, 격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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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야 돼, 타야 돼.
오케이.
아, 이거
깜짝 놀랐네 왜?
조심히 내려, 조심히 내려, 조심히 내려.
와, 이걸 또 옴니기. 이거 옴니기가 큰 그림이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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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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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어?
아, 내 캐릭터 왜 이렇게 늙었냐 진짜.
아이, 깜짝이야.
오케이.
내 캐릭터도 얼굴 변했어.
오케이, 좀 가자.
어벤져를 전달하래 빨리. 가자 가자.
오케이.
나도 짐칸으로 가. 조종하고 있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이게 해남이 계시네. 해남 두 분이 계시네.
<laughs> 아유.
전복해고 오셨어.
빨리 거 앉으세요, 빨리 저기서 빨리.
아, 예, 예, 예.
아,
겁나 빨라.
젠장. 우리 지금 옴니기의 손에 놀아놨다. 그러면 다음 미션 진짜 궁금해지는데 이렇게 되면.
다음 시간에 계속.
진짜 사이보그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아, 우병자님.
어.
아, 끝나고 컵라면 조지십니까?
아!
뭐야?
어? 어?
습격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그거
아!
아니, 지 혼자 뚝 떨어졌어, 얘가.
아!
우와, 그냥 뚝 떨어졌어, 그냥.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아,
다행이다. 이동 경로여서.
아, 알벨도. 와, 마지막에.
헐, 깜짝이야.
아.
야, 이렇게 뚝 떨어지네, 이거.
폭파했는데 안 죽는 게 신기하네.
아, 나 앉아서 잔다. 알아서 운행해라.
<laughs>
예.
예, 병장님.
병장님, 병장님,
뭐 손님 거기 편하십니까?
아, 뭐야.
근무교대 시간입니다.
씨발, 아, 씨발, 방금 잤는데 나 입원 초냐?
<laughs>
방금 누웠는데.
제발 한 번에 가자, 스무스하게. 오! 야, 이거 map 봐봐.
예.
야, map 봐봐. map도 이거 이렇게 나온다.
맵.
아, 넌 보지 마!
<laughs>
<laughs>
너 저 노란색을 향하면 가.
기사 아저씨, 이거 언제 도착해요?
네, 이제 곧 도착합니다.
스토리 요약. 벙어리 넷이랑 레스터가 에이번을 도우면서 돈을 받고 있었는데 알고보니 에이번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자신이 개발한 인공지능 클리포드를 모든 기계에 넣은 거.
아이, 좋아. 다 왔다.
모든 기계에 그 AI가 다 심어져 있대.
헐.
좆된 거야. 지금 그 킹스맨처럼 그렇게 된 거야, 지금.
Okay. Thank God you got here. Ugh, that guy that just... Oh, I feel like such a fool! Ugh, my whole life, I have hated successful people. Never trusted anyone. I've doubted and loathed and acted like a creep.
주노
And the one time I decide to be nice to someone, it turns out he wants to destroy humanity!
This is all your fault. My career is in ruins. Ruins!
Our planet will be in ruins, you fool, if we don't do something.
어?
He has control of all your systems!
타로다.
내가 <laughs>
No. Then you can do exactly what you
<laughs>
주노 플로우.
have to. You have my
Journal flow.
똑같이 생겼어.
authority.
And we'll get paid?
Paid?
Yeah, call it a pension contribution.
분노가 저기서 나오네.
Of course, significant ones.
All right, then get this clown out of here. For all I know, you're bugged all to high hell and you don't even know the bugs exist!
Good luck.
We don't need luck.
따단.
<laughs> I always wanted to say that between us, we are
예.
따란.
completely fucked! Ah! Meet me back at the facility. I'll be in contact when I have a plan.
이제 우리 아, good job.
Good job.
자, 두 번째 습격 미션 피날레 끝.
Finish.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